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이런 우리의 공간을 만들었잖아요. 우리 숲별분들 놀러 오시고 같이 담소 나누시고 소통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예를 들어 그러니까 방송 진행자가 있고 시청자들이 있고 해요. 그 하나의 이제 채널이라고 볼게요. 정말 이제 수많은 분들이 생방송하시고 유튜브로 활동하시고 또 이제 이런 계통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굉장히 많거든요. 나중에 보면은 어느 정도 이게 이분들이 성장을 하고 하다 보면은 이름이 알려지고 또 유명해지고 하니까 그 유명한 분들끼리 서로 초청을 해서 합방을 한다라든지, 이렇게 합방함으로 인해서 이쪽 방송의 시청자와 또 이쪽 방송의 시청자들이 만나가지고 또 그렇게 소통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 방송을 보던 분들이 또 이 방송 또 구경도 가게 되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서로 되게 좋은 효과, 좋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그게 합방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얼마 전에 이제 또 뭐 방송하시는 분이 그 유튜브를 짤막하게 올리신 걸 봤는데, 이게 시청자분들 중에 몇몇이 타 방송 구경을 가가지고 해서는 안 될 이야기들, 이거는 예의상 방송을 하는 이런 사람들 안에서 좀 지켜야 되는 약속인 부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어긴 분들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런 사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방송 진행하는 사람들 간에는 뭐 친분도 있고 인연도 있고 크게 막 그런 게 없는데, 이게 그 몇몇 시청자들로 인해서 그 상대방 방송 분위기를 망치고 흐리게 만들었다는 그런 사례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 말고도 이게 또 다른 데서도 그런 사건들이 좀 빈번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사람이니까 라이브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게 하다못해 막 말실수가 나온다든지 진행을 하는 와중에 대처를 미리 잘 못해가지고 방송이 중간에 확 끊어진다라든지 이런 방송사고가 일어난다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방송하는 저나 제 방송을 또 시청하는 여러분들이나 꼭 지켜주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 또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싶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몰라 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다른 방송 무슨 채널 어떤 채널이 됐든지 간에 우리끼리 뭔가 얘기를 나눌 때 타 방송 BJ, 유튜버, 스트리머 이렇게 지칭해서 부르거든요. 닉네임을 붙여서 어떤 방송에 누구누구 그분들 언급하는 거를 함부로 언급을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타 방송의 명칭이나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괜히 그 쓸데없는 얘기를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그분의 어떤 뒷담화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빚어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 닉네임과 그리고 그쪽 방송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적인 것들, 뭐 예를 들어 지금 우리 방송으로 치면은 야 저기 뭐 숲별 라디오에 미라클 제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방송 진행하는 거 있는데 뭐 거기는 보니까 뭐 한 시청자 뭐 몇 명밖에 안 되고 뭐 방송 시간도 대충 뭐 이렇고 막 그렇다던데요, 이런 멘트 자체가 이미 그쪽 방송 채널에 대한 예의에 어긋나는 멘트라고 딱 그렇게 똑부러지게 지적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비슷한 언질을 한 시청자들은 거두절미하고 무조건 강퇴, 다시는 그 방송에 댓글을 달지 못하게 그 용어로 있거든요. 하여튼 그거를 걸어요. 이게 되게 강력한 조치거든요. 이게 뭐 심각한 말이 되겠어? 해가지고 남긴 글이 그 사람은 그 글로 인해서 아예 글도 남길 수도 없고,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방송하는 예를 들어 누굴 존경해, 뭐 그 사람을 동경을 한다라든지 그 사람처럼 닮고 싶어서 그 사람이 좀 되고 싶어서, 그러니까 만약에 뭔가 굳이 언급을 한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칭찬만을 하든지, 그러니까 칭찬할 거 아니면은 아예 그 사람 언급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뭐 그쪽 방송은 뭐가 조회수가 어떻고 시청자 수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방송 진행하는 그런 어떤 일부분에 대해서 지적질하듯이 혹은 약간 막 염탐 비슷한 어떤 그런 뉘앙스에 풍기는 말, 현재 진행하는 이 방송 내에서 그런 언급은 정말 자제를 해 주셨으면 하는 이런 인터넷 방송 문화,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좀 중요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것들을 보면서 도리어 진행하는 나도 뭔가 이야기거리를 할 때, 그러니까 제가 결국 말을 많이 하잖아요. 방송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실수할 확률이 높은 게 나겠구나. 방송 진행자 내가 가장 실수를 많이 할 확률이 위험 수위가 그러니까 높은 거죠. 위험 부담을 가장 많이 안고 가는, 그러니까 내가 첫째로 제일 조심을 해야 되고, 둘째로 진짜 내 방송에 들어오는 분들, 그리고 이제 애청하는 마음으로 오래오래 좀 같이 인연을 이어가고 싶은 분들이 들어와서 같이 이걸 활동을 해 나갈 때 친할수록 더 조심해야 되고 가까울수록 더 우리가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크게 숲별 분들에 대해서는 걱정은 안 합니다. 물론 제가 아직 초반이기도 하고 제가 가장 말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제가 모든 책임을 또 제가 져야 되고 이거에 대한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제일 1순위 조심해야 될, 그래서 저 자신을 또 조심스럽게 잘 돌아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또 들었었고, 뭔가 제이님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실수할 것 같을 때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뭐 예를 들어 멈춰 멈춰 지적을 해 주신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서로 좀 잘 돌봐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뭔가 영상을 보든 아니면 어떤 교훈 글귀 같은 거 많이 찾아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글귀를 읽어보든 또 무슨 이야기를 어디서 들었든지 간에 요즘에는 그런 거 보고 듣고 느끼는 거에 대해서 계속 상기를 이제 하고 있어요. 계속 상기를 하면서 내가 오늘 내 방송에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아, 이거는 좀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야겠다. 이건 좋은 얘기인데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다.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저녁 시간 이제 방송에 임박하고 했을 때는 또 그런 긴장하는 마음을 갖고 또 다음 또 생방송 진행하거나 할 때는 한 번 더 신경을 쓰고 한 번 더 조심스럽게 이 방송을 또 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된 거죠. 하여튼 그런 상황 우리가 좀 조심조심해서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가 만약에 정말 어떤 그 사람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면 이름을 밝히지 않고 어떤 일이 또 생길지 모르는 거니까 익명으로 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은 뭐 얘기를 해버렸더라? 포레님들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잠깐만, 아닌데. 요즘 순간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이 잘 안 날 때가 있어요. 방금 전까지 생각을 했는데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뭔가 또 얘기거리 할 만한 거 있었는데. 아니거든요? 저 왜들 그러세요? 왜들 그러세요? 지금 딱 봐도 내가 제일 어리구만, 여기서. <laughs> 딱 봐도 일단 들어오는 사람들 기준으로 봐선 제가 제일 어리지 않습니까? 왜들 그러세요? 잠시 까먹고 잠시 기억이 안 나고 이렇게 저기 하는 거는 나이랑은 상관없어요. 그냥 그거는 자기 심리적으로 얼마나 내가 분주하느냐 아니냐 약간 그런 차이인 거지.
Mamacita!
정말 감히 신께 빌어봅니다. 이 네 사람 진짜 목숨 다하는 날까지 해체하지 않도록 할아버지가 돼서라도 이 네 명은 꼭 잘 붙어 다니셨으면, 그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발 제발 간곡하게 기도를 하겠습니다.